국내 삼십 대 그룹의 부채가 최근 이 년 사이 이십육조 원 가까이 늘어나 육백조 원을 훌쩍 넘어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오늘 금융투자업계와 재벌닷컴에 따르면 삼십 대 그룹의 부채 총계는 이천십삼 년 말 육백이십사조 삼천억 원으로 이 년 전보다 이십오조 칠천억 원 증가했습니다. 이는 같은 시기 국내 공공기관 부채인 오백이십삼조 이천억 원보다 백일조 원가량 많은 수치입니다. 특히 십 대 그룹의 부채는 사백사십구조 육천억 원으로 삼십 대 그룹 총액의 칠십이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. 신용도가 좋은 상위권 그룹들이 빚을 내기가 상대적으로 수월해지면서 여신시장에서도 빈익빈 부익부 현상이 심화된 것입니다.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삼 년 그룹별 부채는 삼성그룹이 팔십칠조 오천억 원으로 팔조 육천억 원 늘어났고 에스케이그룹은 육십칠조 삼천억 원으로 팔조 천억 원 증가했습니다. 롯데그룹과 현대중공업그룹의 부채는 각각 삼십오조 이천억 원과 삼십조 오천억 원으로 이 년 사이 각각 삼조 육천억 원과 구천억 원 늘었습니다. 현대차그룹은 같은 기간 육십팔조 칠천억 원에서 육십구조 원 늘어 증가액이 그룹 규모에 비해 적은 삼천억 원에 그쳤고 엘지그룹과 포스코그룹의 부채액은 각각 일조 오천억 원, 삼조 팔천억 원 감소했습니다.